오늘 유나 언니 마지막 날이야.
아, 네, 들었어요.
아, 그래?
금요일에 가신다고.
맞아. 인사해.
근데
다시 올 건데 이제 오늘 이제 갔다가 다시 오잖아.
네네네. 그쵸? 몇 시 비행기예요, 언니?
저 밤 11시.
아, 밤에 가는구나.
네.
근데 뭐 금방 또 오니까 언니는.
아! 잠깐만요.
뭔데?
대표님 좋아하는. <laughs>
<laughs> 써봐봐. 자, 이거 보고 지금 자, 하나, 둘, 셋.
뭐.
반응.
너무 똑같.
괜찮아요? 똑같아요?
많이.
아니.
아니 완전. 이거 근데 네 사진이잖아.
아니에요.
이거 챗GPT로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laughs> 진짜 왜?
여기요?
잠깐만, 두꺼비.
아, 구조가 딱. 오, 잘하네요. Tầng mấy vậy chị? Tầng 7, tầng 7, 8. 7층. 와!
수영장!
대박. view 대박이다.
수영장 view인데?
잠깐만, 근데 가구 이런 거.
가구 집에 있는 거.
가구?
아, 이거 마사지 침대요? <laughs>
아니, 침대 말고 그 마사지 여기 막 서랍, 소파.
서랍. 아니,
필요한 건 사야 되고 없는 거는
네.
진짜?
다 사야 되네.
침대랑 냉장고만?
옷장.
옷장이 여기
아,
음.
있던데요, 여기?
빌트인으로.
좋다.
어?
여기다가 옷 넣고 일단 침대 넣고.
침대에 들어가고 여기 화장대 들어가고
좋아, 언니. 가끔 만약에 언니 여기서 살면 가끔 여기 볼 수 있다.
여기서 맨날 얘네 둘이 담배 피고 있거든.
화장실가.
알아?
응?
어머, 이렇게.
아.
응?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아?
응?
<laughs>
응? 어떻게 알았지? 들켰나?
여기 길바닥에서 못하죠.
음.
어머머머.
응?
어머.
어머머머머.
어머, 같이 필까?
어머.
<laughs> 어머, 좋은데?
어머. 어머. 화장실도 엄청 넓고 좋아. 호텔 같아.
와. 비싼 이유가 있네. 얼마죠?
몰라, 아직 안 물어봤어.
<laughs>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 물 잘 나오는지 이런 거 확인 꼭 해야 돼.
변기.
응? 이거 고장났다.
어디?
이거 원래 문 열면 불이 나와야 되는데 이쪽 한번 열어봐봐. 둘 다 고장났네.
근데 불이 어딨어요?
불이 원래 여기 안에, 여기.
아.
Giá căn này báo là giá là 22 triệu chứ.
22 triệu 2200?
200만 원. Là hiện tại là nè.
세탁기 근데 필요 없어. 어차피 세탁기 우리 있는 거 쓰면 되니까.
<laughs> 알아도 빨리 여기로 이사 와라. <laughs> 절대 안 오지. <laughs>
비싸요 여기.
비싼 게 아니라 나한테 걸릴까봐 안 오겠지.
누가 걸려?
그냥 노는 거 걸릴까봐. Hôm nay Kim đâu?
Dạ hôm nay chị Tiên bệnh, chị Tiên chưa có đi làm.
Ừ?
Dạ chị Tiên bị bệnh nên chưa có đi làm, off 2 ngày á.
Hôm nay Xuyên đâu?
Dạ hôm nay là ngày off của chị Soyeon. Em hello anh coi. Ủa không thấy luôn.
Không thấy gì.
Dạ Spur.
Khi nào em bắt đầu học barista?
Dạ em nghĩ là chắc qua tháng.
Em đi với chị Hà đi.
Chị Hà.
Ờ.
Chị Hà cũng học.
Ờ, chị Hà cũng sẽ đi học. Hai người đi học chung.
Dạ.
Anh sẽ trả học phí. Ừ?
Dạ em sẽ cố gắng.
Ok, 화이팅.
không phụ lòng anh.
<laughs> 연주가 또 춤을 아이돌만큼 추거든.
어?
그렇게 과장하면 어떡해요?
아니 진짜 과장이 하나도 안, 과장 진짜 하나도 아니야.
대표님이 어떻게
<laughs> 나 알아요.
대표님이 어떻게 아세요?
나 봤으니까.
춤추는 거?
얘가 나 스토리 차단하기 전에 나 봤어.
<laughs>
<laughs> 지금은 차단당해서 못 보거든?
나도 코이님 차단해야겠다.
하나
얘는 내 스토리 보더라고. 근데 나는 못 봐.
<laughs>
아니 근데 춤을 진짜 잘 추더라고. 나 깜짝 놀랐어.
뭐야 너무 예쁘다.
이런 아 인스타 비공개예요.
나한테 공개해줘.
전 언니 팔로우 하는데.
나 아이디 모르는데. <laughs>
어차피 연주 비공개 인스타라.
받아줘? <laughs> 안 받아주는 거 아니야?
안 받아줘야지. 언니가 나 팔로우 안 해준 만큼 기다리면서 안 받아줘야지.
거의 한 달인데.
못 찾겠어요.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없는데?
왜냐면 춤을 전문적으로 배우더라고.
아니, 응, 아이돌.
어떤 거? 아이돌 댄스.
그냥 취미로 댄스 수업 몇 번 들으러 가고.
여기서 일하기 전에 연주가 어디서 일했냐면 엔터에서 일했어.
딱 이제 팔짱 끼고. 너 다이어트 했어? 약간 이런.
<laughs> 그런 거 아니고 이제 저는 이거 담당.
<laughs>
안 보여줄 거야?
<laughs> 아니 진짜 못 찾겠는.
춤? 나 춤 기다리고 있는데?
좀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
아니 진짜 아무거나 보여줘 봐봐. 그냥 살짝만.
그니까요. 아무거나 지금 찾고 있는데 너무 사실 마지막으로 춘 게 너무 오래전이라 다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 대표님.
기다리고 있다. 빨리. 동영상으로 들어가면 되잖아.
아니 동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니까요.
아니 그래?
동영상이 엄청 많아요.
Monster Newspaper.
Good.
Ừ, thông tin gì?
한국어 공부 좀 하고 있나?
Hả? Tiếng Hàn Quốc hả? Hàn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
공부
한국어 공부.
공부 quen test bây giờ.
응. 오늘 테스트하는 날이잖아. Hôm nay 보자. 이거 아니 이건 에이씨, 이거 언제까지 이거만 붙잡고 있을래?
Học lại cái này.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 아라나 이거 너무 심하지 않아?
Chứ anh định.
아직도 기역, 니은, 디귿, 이거 하고 있다 얘.
대표님 학생 아니에요?
내가 학생이냐고?
아, 대표님의 네.
아, 내 학생 아니냐고? 아니. <laughs> 에이.
Coi thôi, cái này để coi thử thôi.
아이. 오케이 오케이. Chị em kiểm tra em đọc được hay không nha.
Chưa mà.
아직 아니래요.
그러니까 공부를 안 했다는 거지 집에서.
에이, 그거는 선생님은
야, 이 정도는 혼자서 이제 해야지. 야, 내가 주말에도 과외해줬어.
몇 번이에요?
한 번.
한 번?
야, 이거 솔직히 며칠 동안 붙잡을 게 아니잖아. 이거 얼마나 쉬운데 읽는 거는.
제 학생이었으면
U I
5, 2. 오케이, 패스.
đừng điệu, đừng có điệu.
U U
오. 그 다음.
U O O K.
À.
아니야, 옷가 아니야.
<laughs> Tay tay tay.
모자. <laughs> 옷가 아니다.
Anh nói em đi để em nhớ.
자.
T Chi.
돼지?
어?
아니야, 바지. 틀렸어. <laughs> 돼지.
외웠나 봐요. 여기 돼지 있거든요. <laughs> 어디 그니까.
그런데 지금 외워서 지금 하는 거야. 지금 읽을 줄 몰라 지금. 연습 안 했다는 거야 집에서.
네.
아이씨, 안 되겠네.
음. 오.
나도 보여줘봐. 나도 보자.
<gasps> 잘한다.
네.
<laughs> 바보같이. <laughs>
잘해요.
오. 내가 아는 연주가 아닌데? AI 아니야? AI?
AI 아니에요.
AI 프로그램 써서 춤추는 걸로 한 거 아니야? 그 원래 아이돌 준비했는데 떨어졌어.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거야.
괜찮아, 아이돌 하다 망한 사람도 있는데.
네, 저희는 거짓말이었는데.